안녕하세요. 저는 조남준 교수님 연구실에서 박사과정 중인 박수현입니다. 크게 두 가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친환경 소재로 꽃가루를 활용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는 인공적으로 지질 이중막을 만들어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모방하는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꽃가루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알레르기를 유발한다, 봄철에 그런 식으로 알고 있는데, 꽃가루를 사용하는 이유는 우선 자연에 풍부하고 그다음 가격이 싸고 그리고 인체에 무해하죠. 근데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물질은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단백질이나 그 꽃가루를 감싸고 있는 다른 물질인데, 저희 랩 연구실에서는 그 꽃가루를 활용해서 다른 다양한 친환경적인 소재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어요. 네, 이번에 재신과협 홈페이지를 개편하면서 유튜브 채널도 열고 페이스북도 개설했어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